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가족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흡연 논란에 휩싸인 임영웅 때문에 사랑의 콜센타 촬영 과정이 불편해졌다. MC 김성주가 홧김에 휩싸였다. 이찬원 화해시켰다. 뭐라고 했나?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11일 이찬원은 사랑의 콜센타 녹화에 참여했습니다. 톱6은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진행되는 사랑의 콜센타 녹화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임영웅의 실내 흡연 논란 이후 처음으로 진행되는 공식 일정에 많은 취재진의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그래서 촬영장 구입에 불편함이 좀 있었습니다. 이날 사랑의 콜센타 현장에서 일하는 스태프 한 명에 따르면 임영웅은 자신이 만든 불편함으로 인해 톱6 멤버들과 제작진들에게 미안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그는 슬픔으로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이찬원은 임영웅에게 처음으로 다가가 위로를 해주는 멤버였습니다. 이후 MC 김성주는 임영웅이 계속 자책하는 것을 보고 화난 척했습니다. 이찬원은 임영웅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이 계속 자책하면 촬영 중 실수하기 쉽다. 제작진 힘들게 하고 촬영에 사고를 만들 수 있다. 이찬원의 말을 듣자마자 임영웅은 충격을 받고 정신을 똑바로 차려 다시 일을 시작했습니다. 현장에 있었던 스태프들은 이찬원의 훈훈한 모습을 보고 감탄했습니다. 다른 뉴스입니다. 이찬원, 계절도 안 타는 꽃미남 비주얼. 꽃 구경 가고 싶은 날씨. 가수 이찬원이 계절도 안 타는 꽃미남 비주얼을 뽐냈다. 이찬원은 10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요. 그야말로 꽃 구경 가고 싶은 날씨 라는 글을 게재했다. 이어 일교차가 큰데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세요 라고 덧붙이며 팬들을 향한 애정을 드러냈다. 또 이찬원은 샵날씨 샵 정말 샵 내 마음속 최고 샵 미세먼지 샵 물러가라 샵 이찬원하고 해시태그를 덧붙이며 사진을 한 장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이찬원은 수트를 입고 카메라를 향해 미소를 짓고 있다. 선한 그의 눈빛이 보는 이들의 시선을 사로잡는다. 특히 어느 계절에도 언제나 멋진 면모를 드러내는 이찬원의 분위기에 팬들은 다양한 댓글을 남겼다. 한편 이찬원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그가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더욱 기대가 모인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